개념원리 책 고등수학하 159쪽에 있는 확인체크 202번 문제를 풀어보도록 할게요. 이게 확인체크가 맞겠죠? 뭐 별로 어려운 문제는 아닌데 이게 꼭 그림으로 이렇게 되어 있고 하면은 어려운가 봐요. 이렇게 500 이렇게 나오면은 진짜 500번까지 하라는 게 아니라 이렇게 규칙이 보일 거다라는 얘기죠. 1부터 이제 하는 거니까 F1, 1을 넣어봅시다. 1을 넣으면 이 그래프에서 1일 때 값이 뭐예요? 함수값이 0이죠. 0이 되는 거고요. 그 다음 두 번째는 어떻게 구한다는 얘기죠? F, F1 이렇게 하라는 얘기거든요. 근데 아까 F1이 0이었으니까 그 자리에 0을 쓰면은 이렇게 되겠죠. 자, F0이 뭐가 돼요? F0은 1이 되죠. 그래서 1이 돼요. 이제 F3도 구해볼게요. F3은 여기 보면은 여기가 3 이렇게 쓸 경우에는 F 연산 F2 이렇게 되는 거니까 F, F2 이렇게 생긴 걸 이제 물어보는 거예요. F2가 1이라고 했죠. 그러면 여기 F2 자리에다가 통째로 1이라고 쓰면은 이렇게 된다는 거죠. 지금 보면은 한 번만 하면은 F를 한 번만 타면 0, F를 두 번 타면은 1, 세 번 타면 0. 여기 보면 홀수만 0이고 짝수는 1로 간다는 얘기거든요. 그럼 이렇게 쭉쭉 갔을 때 500번, 500번은 짝수잖아요. 500번은 뭘까요? 라는 질문이니까 홀수였으면은 0, 짝수였으면은 1이 된다. 그래서 이 답은 뭐다? 1이다. 이렇게 풀면 되겠죠. 자, 그러면은 모양을 이제 질문을 살짝 바꿔보면은 F, 뭐 올해가 2021년이니까 2021년 하면은 뭐가 될까요? 이게 홀수인 거니까 홀수면은 뭐가 된다? 0이 된다. 그러면은 뭐 내년에 문제를 내면 2022년 이렇게 하면 뭐가 될까요? 짝수니까 1이 된다. 이렇게 풀면 되겠죠. 그래서 이거 답은 500, 짝수였었기 때문에 500번 하면 1은 1로 가게 됩니다. 이렇게 푸시면 돼요.